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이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백만원대 특집으로 안내를 해드려 봤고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백만원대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경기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굳이 뭐 할부하시고 비싸게 뭐 천만원 가까이 사시는 것보다 이백만원대 중고차만 해도 대형 세단, 뭐 중형차, 에스유브이까지 잘만 사시면 십 년 이상 타실 수 있는 좋은 차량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이 수원 쪽에 이백만원대가 한 육백 대 이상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시면 좋은 차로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백만원대 특집으로 총 열세 대를 전국 최저가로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좋은 차 나오면 빠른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에스엠 세븐 뉴아트 이 점 삼 에스이 플러스 모델이고요. 이천팔 년 삼월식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예, 에스엠 세븐 이제 대형 세단인데 이 당시 나올 때만 해도 참 차량이 상당히 디자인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승차감도 괜찮고, 예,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외관도 깨끗하죠. 자, 실내도 관리 상태 좋고요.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예, 고정식 스마트 키가 장착이 돼 있어요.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앞뒤 단순 사고는 있습니다. 뭐 큰 사고는 아니고요. 누유는 전혀 없어요. 누유는. 자, 그래서 에스엠 세븐 뉴아트 이천팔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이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에스이 모델이고요. 십 년 유월식이고 이백구만 원입니다. 예, 금액대가 너무 좋죠. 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정도만 돼도 에스엠 파이브 한 사 세대 정도 되는 모델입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양호합니다. 열선 시트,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버튼 시동하고 거치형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전동접이, 블랙박스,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에스이 모델 이천십 년 유월식 이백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팔 년형이고 칠 년 십이월식입니다. 뉴 오피러스, 자, 올드 카의 매력이, 예, 넘치는 차량이죠. 키로수도 많지가 않습니다. 십삼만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외관 관리 상태 아주 관리 상태가 아주 괜찮, 괜찮고요. 자, 휠도 깨끗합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십삼만 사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어, 당연히 뭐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오토 에어컨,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워크인, 블랙박스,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누유도 지금 뭐, 아, 미세누유 하나 있네요. 누유는 아니고 미세누유 하나 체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고급형 모델 이천팔 년식 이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쓰리 일 점 육 엘이 모델이고요. 십일 년형이고 십 년 오월식입니다. 요 에스엠쓰리도 거의 뭐 한 삼 세대 정도 되는 모델이에요. 네, 외관 상태 양호합니다. 뭐 아주 깨끗하진 않고요. 자, 흰색이고요. 키로수는 지금 십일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십일만 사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까지 있어요. 네, 버튼 시동, 스마트키 두 개 잘 보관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이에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골격이 먹은 게 아니고요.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에스엠쓰리 일 점 육 엘이 모델 십일 년형 십일만 킬로 이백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에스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 년 삼월식입니다. 자, 외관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실내도 양호합니다. 여기 열선 시트 있고요. 키로수는 십팔만 킬로, 십팔만 킬로 운행됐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어요. 버튼 시동 내비, 전자 파킹도 있고요. 조그 셔틀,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아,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썬루프.
블랙박스도 있고요. 나름대로 옵션이 괜찮아요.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이제 앞뒤 단순 사고는 있어요. 뭐 큰 사고는 아니고요. 누유는 지금 전혀 없습니다. 누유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엑스이 모델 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 대우 스파크 가솔린 엘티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칠월식입니다. 자, 외관 보시면 외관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네, 아주 관리 상태 괜찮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어요. 키로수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블랙박스까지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스파크 가솔린 엘티 모델 십이 년형 십사만 킬로미터 무사고 이백삼십만 원, 금액이 너무 괜찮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 대우 윈스톰 칠 인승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칠 년 일월식이고 키로수가 짧아요. 칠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칠만 육천 킬로미터. 네, 외관도, 외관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자, 실내도 양호하고요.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돼 있어요. 키로수는 칠만 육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수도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전동 접이, 하이패스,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칠 인승 모델이고요. 예, 차박도 가능하죠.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네, 지금 뭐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쉐보레 윈스톰 칠 인승 엘티 고급형 모델 칠만 킬로미터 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아반떼 에이치디 일 점 육 디젤 디럭스 모델이고요. 여기 아반떼 에이치디인데 디젤이기 때문에 힘도 좋고 연비가 또 상당히 좋아요. 연비가. 자, 외관도 깨끗하죠. 중고차 만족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에요. 자, 실내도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하이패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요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골격이 먹은 게 없고요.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두 군데 정도 체크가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반떼 에이치디 일 점 육 디젤 디럭스 모델 이천구 년 사월식 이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 대우 알페온 씨엘 이사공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일 년 칠월식이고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금액대도 너무 좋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지만은 키로수도 많지가 않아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자, 실내도 괜찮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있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도 있어요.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까지 전혀 없습니다. 누유도 지금 전혀 없고요. 네, 가성비가 너무 좋죠. 알페온 씨엘 이사공 디럭스 모델 십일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티지 큐 이칠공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천칠 년형이고 육 년 시월식입니다. 네, 가솔린 모델이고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광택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외관 상태 괜찮습니다. 키로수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랜저 티지 큐 이칠공 럭셔리 모델 이천칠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이백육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 윈스톰 오 인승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 년 구월식입니다. 이천십 년 구월식이고요. 키로수도 뭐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실내도 아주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돼 있고요. 열선 시트, 하이패스, 썬루프까지 있어요. 네, 오 인승이고요. 후방 카메라, 하-, 블랙박스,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모델입니다. 자, 그래서 쉐보레 윈스톰 오 인승 엘티 고급형 모델 십 년식 십삼만 킬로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닷지 캘리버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이고요. 네, 고급스러운 그 에스유브이죠. 원래 일본 차가 또 잔고장이 없어요. 디자인도 연식은 좀 있지만 이게 이천구 년 십 년 유월 등록이기 때문에 아주 오래된 것도 아니죠. 근데 금액이 이백구십만 원이에요. 키로수는 지금 십삼만 킬로대 운행됐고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수도권 운행이 정상적으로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접이 있고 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죠. 십삼만 육천 킬로 가솔린 모델입니다. 전동접이, 열선 시트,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고요. 큼지막한 트렁크도 지금 예, 아주 넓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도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뭐 불량이 하나 있네요. 등속 조인트 불량. 요거는 뭐 소모품이기 때문에 네, 누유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닷지 캘리버 이 점 영 이천십 년 유월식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백만 원대 마지막 열세 번째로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쌍용 코란도시 클럽이 이 점 영 모델이고요. 십삼 년 이월식이고 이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예, 금액대가 너무 좋죠. 자, 외관도 괜찮고요. 십팔만 사천 킬로 디젤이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썬루프도 있습니다. 전동접이, 블랙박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코란도시 클럽이 이 점 영 십삼 년식 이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백만 원대 특집으로 열세 대를 안내해 드려 봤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또 이쪽에 오시면 이백만 원대가 육백 대 이상 있기 때문에 오늘 안내하는, 안내해드린 차량 말고도 많은 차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